아름다운 디자인, 컴팩트한 사이즈, 스팀 다리미의 새로운 패러다임. 베나임 핸디 스팀 다리미. 섬세한 옷감이를 부드럽게 미끄러지듯 아름답고 강력하게 섬유 속으로 침투하는 미세한 스팀. 다림질, 스팀 살균, 탈취까지 분리형 물통으로 간편하게 깨끗하게. 이십오 초의 짧은 예열 시간. 넉넉한 스팀 면적. 다섯 개의 스팀홀을 통해 쏟아지는 미세한 스팀 샤워. 바지, 셔츠, 니트, 자켓까지. 관리하기 힘든 아이들 인형과 오염과 냄새가 걱정되는 모든 곳에 이 단계 스팀 조절. 연속 스팀으로 편리하게. 테프론 코팅 열판이 바지 주름도 깔끔하게. 다리기 힘든 단추 사이사이까지. 고급스러운 러버 재질. 감각적인 디자인. 접이식 핸들, 컴팩트한 크기로 여행과 출장에도 오케이. 바쁜 아침을 여유롭게. 누구나 간편하고 아름답게. 매일매일 새 옷처럼 당신의 라이프 스타일을 완성하다. 베나임 핸디 스팀 다리미.